오케이.
반갑습니다. 김민서입니다. 오늘은 무의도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장구를 한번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예, 장구 수업을 안 들어간 지도 한참 됐죠. 예, 한번 기본 장단에서부터 몇 가지만 제가 오늘은 여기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궁채를 잡으셔야죠. 궁채를 잡으셨죠? 궁채를 잡고 콩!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게 궁채예요. 그 다음에 열채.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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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땅, 따닥, 쿵, 따닥, 쿵. 일단은 우리가 장구를 치려면 어떻게 자세가 중요하죠? 달리기 할 때도 자세가 중요하고 수영할 때도 자세가 중요하고 장구 칠 때도 자세가 중요해요. 오자마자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모든 우리가 움직이면은 기가 필요한 거예요. 기. 하나, 둘, 쿵, 따닥, 쿵, 따닥. 그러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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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두 번 때려야 되겠죠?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도 안 되고 두 개를 똑같이 파워 있게 쿵, 쿵, 따닥, 쿵. 기본 장단이 쿵 따닥이 잘 되면은 그 다음에 하, 하, 둘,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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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어쨌든 장구는 기본이 바로 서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바닷가에서 오늘 김민서가 치는 장구가 정답은 될지 안 될지는 몰라요. 여러분들이 가슴 속에 음악하고 같이 조화가 잘 되면은 좋은 장구가 나온다고 생각해요. 보시겠어요? 꿍따다 꿍따다 꿍 따따드 딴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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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 꽁! 쿵 치고 여유를 갖고 쉬어주는 자세예요. 그죠? 꽁! 두 마디를 갖고 나눠서 두 마디를 갖고 내가 장단을 이렇게 나눠서 치는 거예요. 그리고 일단은 우리가 걸음마를 잘해야 돼. 걸음마. 항상 요거가 완벽했을 때 새로운 도전이 필요한 거예요. 제가 오늘 이 땡빛에 바닷가에서 무의도에서 <laughs> 여러분들께 맑은 마음으로 정신으로 한 컷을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차에 항상 장구가 있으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요즘 가슴도 답답하고 하니까 시원하게 보여드리려고 조금 앞으로 와주세요. 예, 보여드리려고 제가 여기 와서 이상하게 보이실지 모르지만 저도 답답하고 이래서 오늘은 밖에서 한번 제대로 하지는 못하지만 여기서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이 혹시나 될까 싶어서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잠깐 간단하게 기본으로 갖고 노래를 잠깐 하겠습니다.
세상을 다 가져갈 기가 천만 년을 살기가 그냥 저냥 살다가 가면 되지. 오라 하면 가면 되지. 어차피 이 인생 세월 강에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냐. 한개처럼 자랑하다가 때가 되면 지고 마는 꽃 징징 울지 말자. 어허 웃어보자. 사철 벗은 바람처럼 살자. 지금까지 무의도에서 김민서가 여러분들께 장구 소리를 잠시 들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